하지정맥류는 오랜 시간 서서히 진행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뒤늦게 증상이 나타났다 하더라도 하지정맥류로 인한 증상으로 인식하지 못하거나 질병에 대한 잘못된 정보로 인해 치료 시기를 놓쳐서 심각한 합병증을 동반하기도 하는데요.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방치했다가 큰 코 다치는 하지정맥류, 그 궁금증을 풀어봅니다. 안녕하세요. 하지정맥류 치료의사 외과 전문의 강병완 원장입니다. 장기간의 여성 호르몬제를 복용하거나 임신으로 인한 호르몬의 변화가 하지정맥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이 정맥의 확장을 유발할 수 있는데, 그래서 배란기 때나 임신 중에 다리 정맥이 확장되면서 더 많은 혈액이 다리에 정체되게 되어 다리의 부종, 통증 등의 증상이 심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정맥류가 있으면 다리의 정맥에 혈액이 정체되게 됩니다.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경우, 특히 쪼그려 앉아 있는 시간이 많은 경우에는 혈액의 정체가 심해지고 정체된 혈액이 굳어서 혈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혈전은 그 자리에서 혈관염을 유발해 통증을 일으키기도 하고 더 진행이 되게 되면 혈관을 막아버리기도 합니다. 심한 경우 이 혈전이 떨어져 나와 폐혈관, 뇌혈관 등 다른 중요한 혈관을 막아버리는 심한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혈전은 일반적으로 잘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에게서는 충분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처방을 하는 약부터 약국에서 처방 없이 살 수 있는 일반 약, 뭐 건강보조식품까지 다양한 약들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맥순환 개선제는 정맥벽의 탄력을 좋아지게 해서 정맥을 통한 혈액의 흐름을 좋아지게 합니다. 그래서 하지정맥류로 인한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하지정맥류를 어느 정도 예방하는 역할도 있습니다. 이러한 약들은 대부분 생약 성분이라 특별한 부작용이 없어 장기간 복용을 해도 되는 경우가 많으나, 불편한 증상이 없고 스스로 생활 습관을 조절하고 운동을 잘 하시는 분이라면 굳이 약을 장기간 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정맥류는 다리의 정맥에 혈액이 정체되는 병인데, 이 정체된 혈액을 다시 순환이 되도록 해주는 것이 종아리 근육이 펌프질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지정맥류에 도움이 되는 운동은 가볍게 종아리를 수축이완시키는 걷는 운동과 자전거, 가볍게 뛰는 운동, 요가, 필라테스 등의 스트레칭을 하는 운동들, 수영 같은 운동 등이 있습니다. 하지정맥류에 도움이 되질 않거나 악화를 시키는 운동에는 무거운 것을 많이 들고 복압이 증가되는 운동, 격하게 뛰어다니는 운동이 있습니다. 이런 운동을 할 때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고 하시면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흔히 하지정맥류는 재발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실제로 진료 현장에서도 재발해서 병원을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정맥류 재발의 가장 큰 원인은 수술이 깔끔하게 되어 있지 않는 경우입니다. 수술해야 될 부분이 잘 되어 있으면 재발의 가능성이 높지는 않습니다. 다른 하지정맥류 재발의 원인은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는 생활 습관이 개선이 되질 않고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입니다. 수술 후에도 안 좋은 생활 습관이 그대로 유지되면 남아있는 다른 혈관이 고장이 날 수 있고 혈액순환 장애로 몸에서 새로운 비정상적인 혈관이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를 재발하지 않게 하려면 우선 수술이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수술 후 환자 스스로 적절한 운동을 꾸준히 하고 올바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 아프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정맥류 환자들 중에서는 하지정맥류가 심해도 불편한 증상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오래되어서 몸에 적응을 해서 증상 자체를 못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불편한 것이 없다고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겉으로 혈관이 안 보이면 치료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거는 아니고요. 겉으로 혈관이 보이지 않아도 하지정맥류가 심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혈관 초음파를 통해 병의 심한 정도를 확인하고 그것에 맞게 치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지정맥류는 수술했다고 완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수술 후에도 불편한 증상이 어느 정도 남을 수 있고 꾸준히 관리하지 않으면 재발을 할 수도 있는 병입니다. 수술이 다가 아니라 하지정맥류 치료는 수술부터 시작입니다. 하지정맥류는 좋은 생활 습관을 잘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한 자세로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것은 가급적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주 자세를 바꿔주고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이 많이 증가되는 것도 다리에 무리를 줍니다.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너무 무리한 과격한 운동은 오히려 혈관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적절히 쉬어가면서 꾸준히 해주는 것이 좋고 무리한 운동을 할 때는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정맥류는 결국 혈관이 노화가 된 것과도 같습니다. 혈관의 노화를 막기 위해 항산화 작용이 많은 채소나 과일, 견과류를 적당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고 적당한 영양제를 복용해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